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우리 카페에 햇살 영상 작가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제가 실수로 다른 링크를 달아놓은 것 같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리고 유튜브를 들어가서 보니까 영상이 삭제가 되어 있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강의를 다시 합니다. 카페 게시판에 걸어드린 링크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렇게 압축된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프로쇼-모션 포토슬라이드 시음사라고 써져 있죠. 네, 폴더 위에 마우스를 갖다 올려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윈도우 10에서는 위에서 세 번째 여기 풀기 해주시면 되고요. 윈도우 11에서는 여기 전용 압축 파일이 프로그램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 풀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풀기 해주시고, 아니면 여기 추가 옵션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창이 뜨시면 위에서 네 번째 여기 풀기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러시면 압축이 풀리면서 이렇게 폴더가 하나 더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러시면 닫기 눌러주시고요. 여기 폴더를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오픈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 여기 보시면 프로쇼 아이콘이 보이죠? 네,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자, import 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으니까 잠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각 슬라이드마다 이렇게 파티클 동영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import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물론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실행하는 시간이 단축되거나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다 이렇게 파일들이 import가 됩니다. 그러시면 저는 여기서 5분까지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슬라이드마다 이미지가 한 장씩 들어갑니다. 자, 1번 슬라이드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슬라이드 옵션 창을 띄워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다른 거는 그냥 다 두시고 여기 이미지, 네, 요 이미지 있죠? 캡처, 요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미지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면 여기는 동영상 넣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크롭으로 해서 이미지를 사이즈를 맞춰서 다 잘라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미지, 네, 이미지만 이렇게 해서 끌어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이렇게 교체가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브라우저, 예, 우측 여기 보시면은 브라우저라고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미지 폴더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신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중에서 마음에 드신 이미지로 클릭하고 열기, 네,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미지가 지금 인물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죠?
치우쳐졌을 때는 여기 두 번째 옵션 창에서 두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크롭에서 Edit를 눌러줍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옮겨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플러스 만들어 보시고 인물이 중앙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중앙으로 들어와졌죠. 그러면 OK 눌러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OK 눌러 주시고 저는 요 음악을 좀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좀 줄일게요. 자, 1번 슬라이드 플레이를 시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인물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 2번 슬라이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옵션 창을 같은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미지만 이렇게 해서 교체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교체해 주시고 인물이 한쪽으로 치우쳐졌다 하시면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크롭에서 Edit 두 번째 클릭해 주시고 크롭에서 Edit 눌러주신 다음에 위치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 들어와졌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는 이쪽으로 한쪽으로 요 이미지를 치우치게 좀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살짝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플레이를 시켜보시면 하트 한쪽 부분에 인물이 얼굴이 이렇게 나와지죠. 이 위치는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서 Edit 누르신 다음에 위치를 옮겨가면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면 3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동일한 방법이죠. 이미지 끌어다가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쭉 드래그로 이렇게 끌고 오셔서 놔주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여기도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시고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졌다 하시면 얘는 좀 옮기면 되겠네요. 그죠? 조금만 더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으로 쏠리게 너무 얼굴이 많이 잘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게끔 네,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취향에 맞게끔 위치 조정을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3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슬라이드네요. 여기에도 동일한 방법이죠. 이렇게 해서 마우스볼 돌려서 이미지를 찾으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으시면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인물이 우측으로 너무 많이 쏠렸죠. 그랬을 때는 크롭에서 Edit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좀 옮겨주시면 됩니다. 옮겨주시고 OK 눌러주시고 다시 플레이를 시켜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만 왼쪽으로 치우치게 해주겠습니다. 요 하트 요 내려오는 꽃 부분이 얼굴이 많이 잘리기 때문에 조금 옮겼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치를 수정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슬라이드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면 5번 슬라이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방법은 똑같으니까 길게 강의를 해봐야 시간만 낭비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인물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졌다 하시면 이렇게 끌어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좌우로만 이렇게 위치를 이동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당하게 잘 들어가졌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쭉 해서 마지막 슬라이드까지 이미지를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나는 좀 페이드 아웃이 블랙 스크린이 있죠. 까맣게 페이드 아웃이 되면서 영상이 끝난다 하실 때는 여기 플러스 하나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요 플러스를 하나 눌러서 요 끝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그러시고 여기는 3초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초. 네, 이런 식으로. 네, 3초, 3초. 그러면은 여기도 마지막에도 3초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부분에서 여기 마지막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페이드 아웃이 되게끔 A, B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여기나 요거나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영상이 끝나면서 자동으로 페이드 아웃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쁘게 영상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기온차가 심합니다. 조석간의 기온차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외출 시는 항상 두터운 외투를 지참하시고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또 한참 황사가 기승을 부리죠. 그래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좌 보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음 강좌에서 좋은 자료와 강좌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